현월TV 파스꾼 동지 여러분, 지난 주말과 주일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새롭게 시작된 한 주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하오며 현월이와 함께하는 올해 열네 번째 구원의 여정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사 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해봅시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예, 오늘도 좀 눈이 너무 피로합니다. <laughs> 예, 오늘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이번 주 하나님 말씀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낭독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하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 지금 우리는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십삼 절까지 누가복음 이어지는 예수님의 공적 사역 준비에 관한 말씀을 상고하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족보가 등장하죠. 자, 예수님의 족보는 여기가 처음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에도 등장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어, 예수님의 족보에 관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이 점을 우리가 이해한 뒤에 누가에 의해 기록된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주시는 교훈을 바르게 상고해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의 차이점을 논하기 전에 확실히 해둬야 할 것은 성경 기자인 마태와 누가는 동일하신 성령 하나님에 의해 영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성경 말씀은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즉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혈통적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에서 탄생하셨음을 증거합니다. 왜 여기서 아브라함과 다윗이 중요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에게 메시아와 그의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와 누가가 기록한 성경 말씀은 다섯 가지 정도의 차이점이 발견됩니다. 자, 그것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첫째, 두 족보의 형태가 다릅니다. 마태는 최초의 조상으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하향식 족보, 즉 시간의 순서를 따라서 기록했고, 누가는 가장 최근의 후손으로부터 역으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상향식 방식으로 족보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큰 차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단지 시간 순서냐 역순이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어, 둘째로 마태는 족보를 세 시기로 구분해서 각 시기를 십사 대로 맞춰 총 마흔두 명을 나열하고 있는 것에 반해 누가는 그런 시대 구분을 채택하지 않고 총 칠십팔 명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큰 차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어, 역사적으로 어, 복음을 서술하는 누가는 객관적 사실 자체를 기술하는 경향이 강했다 볼 수 있으므로 마태보다 훨씬 많은 인물을 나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마태복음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족보가 가장 먼저 나오고 예수님의 잉태 탄생을 서술하는 반면 누가는 예수님의 잉태, 탄생, 수세 등에 관해 서술한 후에 족보를 제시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마태는 요셉의 족보를 중심으로 기록하지만 누가는 마리아의 족보를 중심으로 기록합니다. 어, 이것은 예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이심을 입증하기 위해서죠. 여기 요셉의 아버지로 등장하는 헬리는 요셉의 아버지가 아닌 요셉의 장인 마리아의 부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섯째, 이 차이는 결정적입니다. 자, 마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님까지 기록하는 반면 누가는 역순으로 족보를 기술하되 예수님으로부터 인류의 시조 아담과 더불어 창조주 하나님까지 연결시킨다는 점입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섯 번째 차이가 결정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갖습니다. 뭐냐? 그것은 마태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언약을 계승하는 언약의 상속자이시자 다윗의 왕통을 계승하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청중들에게 드러내기 위해 성령의 감동을 따라 기록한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일차적 청중은 누굽니까? 유대인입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시요 이스라엘 조상에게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것이 마땅합니다. 반면에 누가에 의해서 기록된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님의 족보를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인류 조상 아담에게 연결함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죄와 사망을 세상에 들어오게 한 아담, 하나님께 온전하게 순종하심으로 구원과 생명을 이 세상에 가져오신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하여 대조하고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일차적 청중은 데오빌로를 비롯한 이방인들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세계 열방의 구원의 소망을 성취하시는 분으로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마태와 누가에 의해 기록된 족보가 이와 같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 해서 성경 기록의 신빙성을 의심하거나 또한 그것에 대해 치열하게 논쟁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정확무한 말씀임을 믿는 우리가 어, 비로소 오늘 누가를 통해 기록하신 예수님의 족보를 통한 귀한 교훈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자, 네 가지의 교훈으로 자, 은혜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clears throat> 자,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지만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심을 잘 보여줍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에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겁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요셉의 아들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혈통적으로 요셉과 아무런 관계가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남자를 알지 못했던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셨기 때문이죠. 그분은 사람의 아들, 곧 인자라는 명칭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근본 본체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은 단지 이 세상에서 법적으로만, 즉 호적에만 요셉의 아들로 올려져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분의 탄생에 관한 이런 놀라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분을 인간 요셉의 아들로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미 선언하신 그 사실을 우리가 지난 시간, 지난주, 이번 주 말씀 해설을 통해 상고하였습니다. 이십이 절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라가는 우리가 이 사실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을 인류의 사 대 성인 가운데 하나로 분류하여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실제로 예수님 그리고 석가모니, 공자, 마호메트, 사실 마호메트는 빼야죠.
도덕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일반인보다 못하고 실제로 한 일이 별로 없고 철저하게 사탄을 숭배하는 로마 가톨릭이 파견한 수녀 카디자에 의해 만들어진 인물이죠. 그러니까 실존한 인물이라고 해도 거의 가공되었다라고 봐야 되니까. 어찌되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류의 삼 대 성인으로 추앙한다 해도 예수님을 인류의 죄를 해결하러 오신 유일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저 요셉이라는 한 가난한 목수의 아들이라 생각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저 고상한 인품을 가진 한 사람의 도덕군자 또는 철학가 또는 청년 혁명가 정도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자기들 눈앞에 오셨음에도 그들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배척하고 심지어 십자가 형틀에 달려 죽이기까지 하는 끔찍한 죄악을 범했습니다. 그저 그들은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로 사람일 뿐이라 생각했고 사람에 불과한 자가 발칙하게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죄를 용서할 권세가 있다고 늘 주장하니 예수님을 죽일 궁리만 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나쁜 짓거리를 한 것이죠. 주께 사랑하시는 우리 파수꾼 동지들이여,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면 세상 사람들이나 자유주의자들과 똑같은 생각에 머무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서 완전한 사람이시지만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 즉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즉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하나님이심으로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는 것이지, 그저 예수님을 과거 일 세기를 살아갔던 그 유대 지역에서 불꽃 같은 삶을 살다간 훌륭한 사람으로만 인식하면 그 사람은 예수님과 전혀 관계가 없고 구원도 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실이 누군가에게는 한낱 역사의 한 페이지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이것은 그를 믿는 자에게는 유일한 구원의 소망의 사실이고 인류 역사상 가장 커다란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파수꾼 동지들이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인류의 소망이요 택자들의 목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절대적인 믿음으로 구원의 확실한 소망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둘째로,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유일한 구주가 되십니다.
삼십이 절을 통하여 이곳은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로부터 나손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죠. 이들은 다윗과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종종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자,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이 오벳은 이스라엘의 순수 혈통은 아니죠. 어머니가 모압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벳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 보아스와 모압 여인 룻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자, 그러면 보아스는 순수 혈통이냐? 아닙니다. 놀랍게도 보아스는 살몬이 가나안 땅 여리고 기생이었던 라합과 결혼하여 낳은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십시오. 다윗 왕가라고 해서 굉장히 순수 혈통으로 유지되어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방인들의 피가 이처럼 섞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그야말로 자부심이 강한 민족 아닙니까? 그 강한 자부심의 전제는 그들이 바로 이방인과 전혀 관계없는 단일민족 순수혈통이라는 것에 그 자랑점이 있습니다. 그런 역사를 보면 그들의 주장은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죠. 다윗 가문은 물론이고 드문드문 이방인과 결혼하여 후손을 낳은 사람들이 적지 않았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다 귀환한 후에는 이방인과의 자폰이 성행하기도 했음을 우리가 에스라를 통해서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단일민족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이방인을 멸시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 취급하는 것이 정당하다 말할 수 있습니까? 세례 요한의 준엄한 책망은 그들의 이러한 잘못된 자부심, 잘못된 믿음에 대한 책망이었던 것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어찌되었든 그리스도께서는 이방인의 피가 흐르는 족보의 일원으로 그 이름을 올리고 계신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사실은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의 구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이방을 비추는 빛으로 오셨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시조라고 일컫는 아브라함을 그 출발선에 놓고 있지만 누가복음은 아브라함을 뛰어넘어 온 인류 조상인 아담에게까지 이르고 있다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역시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구세주로 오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 오해하지 맙시다. 이 말은 예수님이 온 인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들이 다 구원받는다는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다수 인류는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믿지 않고 다른 신 섬기다가 또는 아무것도 섬기지 않다 죽습니다. 분명한 것은 아담을 조상으로 하는 모든 인류는 원죄로부터 자유로울 자가 한 명도 없고 원죄로부터 파생되어 나오는 자범죄를 해결할 능력도 없습니다. 오직 인류의 가장 근원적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며 그분이 지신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택하신 자들을 위한 것이므로 하나님이 택하신 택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다 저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인류에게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기에 예수님은 분명 온 인류의 구주로 유일한 소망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 사람은 예수님을 철저하게 배척하고 못 박았던 당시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배척하고 모독하여 멸망했고 지금도 멸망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방인이 아닙니다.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유일한 소망이요 구주로 오셨으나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그 십자가의 공로를 그 대체할 수 없는 거룩한 의를 택자들에게 전가시켜 주시고 우리 죄는 예수님께 전가되어 예수님은 친히 그것을 담당하심으로 깨끗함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많은 팔십일억 인류 중에 내가 무엇이건데 내가 뭘 했다고 나를 구원해 주셨을까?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어도 아무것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교회도 모르고 그냥 그대로 살다가 죽거나 또는 저 북괴와 같은 공산권 국가에서 태어나서 이슬람 국가, 불교 국가에서 태어나서 예수님은커녕 김일성이나 숭배하고 그 삼부자나 숭배하고 알라나 숭배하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 난리치다 지옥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이 대한민국이란 <clears throat> 나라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무늬만 교회가 아니라 역사적 기독교의 유일한 신앙 노선을 따르는 성도가 되게 하셨으니 그 교회에서도 또 그와 같은 세례받은 나는 얼마나 복된 자인가. 우리의 삶은 그야말로 감사가 차고 넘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야말로 할렐루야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이 절로 나오죠. 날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생각합시다. 시험 걱정, 괴로운 짐 아니 진 자 여러분 중에 누가 있습니까? 없는 자 누구입니까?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괴로움 순간 싹 다 씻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그 은혜에 날마다 감사와 찬송이 끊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셋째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작전과 섭리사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십사 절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계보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이 그리스도의 첫 번째 조상으로 기록되어 있죠. 성령의 감동을 따라 마태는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강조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아브라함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그가 누구의 아들인지도 기록하지 않고 그저 그 위는 데라요 라고만 했습니다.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만들어 파는 장사꾼이었다고도 하지요. 어찌되었든 아브라함도 데라도 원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뭔가 특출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아브라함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를 이스라엘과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신 것뿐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찾은 적이 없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먼저 택하시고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 것은 맞는 말이지만, 자, 분명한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택하신 것에 기인할 뿐 그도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일 뿐입니다. 전대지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하신 작정으로 예정하시지 않았다면, 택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우상만 섬기다 그 생을 마감하고 지옥에 가고 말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그의 아비 데라와 함께 우상 섬기다 생을 마감하게 되었겠죠. 그뿐 아닙니다. 이삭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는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도록 사라가 구십 세가 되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삭을 낳게 하사 가문의 대를 잇게 만드셨죠. 이삭의 아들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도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지 못하자 하나님께 간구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아들입니다. 발꿈치를 잡는 자란 뜻인데 교활하고 간사한 그 언제나 정공법이 아닌 술수를 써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그런 사람이었죠. 이런 천하의 사기꾼을 하나님의 연단을 통해 그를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주께 사랑하시는 파수꾼 동지들이여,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가 아니라면 아브라함의 가문이 어찌 이스라엘의 위대한 조상으로 불렸겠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열두 지파가 나오고 또 그 지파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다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인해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는 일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구원작전과 섭리사는 전적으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진행된 것입니다. 다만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과 순종으로 응답한 것이죠. 구원받은 우리가 무슨 재주가 있어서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성도란 이름의 고귀함을 획득한 것도 아니에요. 오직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우리 발로 우리 의지로 교회에 나가서 내가 신자 되겠노라 한 것이 아닙니다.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자신의 발로 자신의 의지로 교회에 온 사람은 그리고 자신의 의지로 교회를 나간다. 제 발로 온 사람은 제 발로 나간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 속하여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적 은혜에 의하여 된 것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 어떤 회사나 단체에 들어가거나 소속될 때 가장 쉽고 편한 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유력자가 꽂아주는 거죠. 일명 낙하산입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구원주이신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에 꽂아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누구, 누가 우리를 뽑아냅니까? 누가 여기서 이탈할 수 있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 발로 들어온 사람은 제 발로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빼내 꽂아준 사람은 절대로 그 구원을 상실하지 않고 또한 실족하지 않으며 계속해서 거룩한 생활을 추구하기를 힘쓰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이르기까지 교회를 떠나지 않고 안나와 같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 감당하기 위해 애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된 것임을 온전하게 고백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신실하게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참된 교회에 속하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는 맡기신 직분 사명을 이 생명을 걸어 신실하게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에 응답하는 유일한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대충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세우신 목사의 합법적인 요구에 믿음으로 반드시 응답하십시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넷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아담으로 오셨습니다. 삼십팔 절 하반절입니다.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렇게 누가가 족보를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아담으로 인해 인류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첫사람 아담은 모든 인류의 대표자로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그의 혈통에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는 아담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짐받을 길이 없는 인류를 대속하시기 위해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지만 그분은 첫사람 아담과 관계없는 무죄한 분으로 성령으로 잉태되신 둘째 아담, 생명의 아담이신 겁니다. 둘째 아담, 생명의 아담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대속을 통하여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한 사망 가운데 놓여있는 자들을 살려주는 영이 되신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타락한 본성의 찌꺼기를 날마다 제거하며 생활해야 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늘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도록 애쓰는 성도들이 다 됩시다. 이것이 바로 둘째 아담, 생명의 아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이 행해야 될 마땅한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께 사랑하시는 우리 파수꾼 동지들이시여, 완전한 인간이시자 완전한 하나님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분이심을 믿고 다시금 확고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적인 은혜로 주권적인 섭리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주의 백성들과 더불어 거룩한 삶을 추구하며 마지막 날 모두가 상급의 심판대에서 하나님을 우러러 배웠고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잊지 맙시다. 감사와 찬송으로 살아가도 부족한 짧은 인생길입니다. 다시금 이번 주 말씀을 암송하면서 힘차게 한 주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끝날 줄 알았죠, 여러분? 찬송가 삼백이십구 장 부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구 장 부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 날 불러 이르소서 말씀대로 전하리라. 나 주님의 뜻을 따라 길 잃은 양 찾으리다. 주 날 인도하옵소서. 나도 남을 인도하리. 주 말씀에 주린 양떼 다 먹이게 하옵소서. 저 든든한 반석 위에 날 세우사 힘주소서. 내 손을 펴 물에 빠진 저 무리를 건지리다. 내 주 얼굴 뵙기까지 주님 나를 도우소서. 이 천한 몸 받으셔서 주 뜻대로 쓰옵소서. 아멘.